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pick a lane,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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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wanna say my name, but they holding back. They wanna say they hate, but they know it's cap. I ain't play no games, I just do that's fact. And I don't feel no shame, it's a mood you lack. I go crazy, nah, but I ain't lazy. Track after track, I work on this shit daily. Pass me the jack, right as fuel, got me hazy. About to unpack all these shit I've been chasing. I got visions in my head, like memories after death. To be a legend instead of something you can forget. I'm living up every breath, I'd rather lead than be led. I'll fill the seats as I spread with every word that I've said. How's it supposed to feel? How's it supposed to feel? How's it supposed to feel?
안녕하십니까, 서울바닥미장입니다. 오늘은 충정로에 있는 무인카페 바닥미장 공사하러 왔습니다. 바닥미장 평수는 7평 정도 되고 수평이 전혀 맞질 않아. 얇은 곳은 2cm, 깊은 곳은 8cm 그렇게 차이가 났습니다. 지금은 레이저로 현관문을 기준으로 수평을 레벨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바닥이 이래도 기울고 저래도 기울고. 여기랑 안 맞는데?
어?
이쪽이랑.
아이, 신지도 기울었네.
그러니까 얘 맞추면 저쪽 완전
엄청 높아 여긴 또.
안 맞아.
벽면이 하얀색으로 완전히 마감되어 있어 카바링 테이프로 벽면을 먼저 보양하고 작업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몰탈 섞을 물에 먼저 급결제와 완결제를 골고루 섞어줍니다. 레미탈을 섞기 전에 먼저 물 2통을 부어주고 그 다음에 레미탈을 4포를 넣어줍니다. 손미장할 땐 레미탈만 섞어가지고는 강도가 나오지 않으므로 거기에 세멘트를 섞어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세멘트를 섞지 않으면 강도가 잘 안 나와서 바닥이 모래처럼 부슬부슬거리는 하자가 발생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레미탈을 교반할 땐 기본적으로 3분에서 4분 정도의 교반을 요합니다. 그렇게 교반하지 않으면 레미탈이 물과 완전히 섞이지 않아서 몰탈을 부을 때 덩어리짐이 발생하고 그 덩어리짐은 하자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저 3모래통의 무게는 170kg 정도 됩니다. 레미탈 4포, 물 2깡통. 레미탈만 해도 160kg가 나오니까 170kg 정도 나오겠죠.
처음에 저렇게 물을 붓지 않고 레미탈을 먼저 붓고 작업을 하게 되면 레미탈이 바닥에 붙어 완전히 물과 결합하는데 너무 힘이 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꿀팁, 먼저 물을 두 통 부어주고 거기에 시멘트를 먼저 부어주고 그 다음에 레미탈을 부어야 믹서기가 돌아가는데 아주 수월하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레미탈 두 포마다 믹싱을 해주는 것이 믹서기를 돌리는데 아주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 사머리통을 엎을 땐 반드시 2인 1조가 돼서 엎어야 합니다. 급한 마음에 혼자 엎었다가는 허리가 작살납니다. 이제는 레벨에 맞춰 몰탈을 골고루 펴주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레벨에 맞춰 발로 골고루 펴주시고 골고루 펼쳐진 몰탈을 다시 전체적인 수평에 맞게 긁어주면서 수평을 맞춰 나갑니다. 이 작업은 완전하게 수평을 위한 작업입니다. 자나무로 수평을 완전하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미장으로 면을 잡아 나가는 것입니다. 먼저 테두리 쪽부터 미장면을 맞춰 나갑니다. 수평은 맞춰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수평에 맞춰서 미장을 하시면 됩니다. 테두리 미장이 끝났으면 발자국을 다시 자나무로 메워줍니다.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작업하는 이유는 칼로는 발자국이 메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레이저 레벨기로 가운데와 테두리 수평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좁은 공간에선 굳이 레이저를 띄워가며 가운데 레벨까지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고 생각해서 항상 저렇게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작업합니다.
레미탈을 섞을 때 몰다인을 소량 섞어주는 것도 접착력의 증가가 돼서 아주 좋습니다. 저렇게 레미탈에 소량의 몰다인과 시멘트를 섞어가며 레미탈을 섞어주게 되면 접착력도 좋아지지만 시멘트의 강도도 좋아집니다. 손미장의 요령은 그렇습니다. 몰탈 믹싱하고 부어주고 그 다음에 수평에 맞춰서 펴주고 그 위에 수평에 맞게 미장만 돌려주면 깨끗한 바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처럼 막상 해보시면 쉽지 않다는 것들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손미장의 요령은 아주 간단하죠. 믹싱하고 부어주고 수평에 맞게 펴주고 미장하고 그럼 끝! 그거의 반복입니다. 테두리부터 미장해주고 가운데 발자국 메워주고 다시 가운데 수평 봐서 미장해주고 지금은 몰탈을 다 부어놓은 상태에서 까치발을 신고 작업 중입니다. 까치발을 신게 되면 발자국이 나지 않아 발자국을 메우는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까치발로 작업하게 되면 아주 편합니다. 그럼 아까도 까치발 신고 작업하면 되지 않았었나 라고 말씀하실 텐데 중간중간에 까치발 신고 작업하려면 그게 엄청 복잡하거든요. 나라시와 수평 미장 작업이 첫 번째로 끝났습니다. 2시간이 지나고 먼저 레벨기로 전체적인 수평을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높은 곳은 깎아주고 낮은 곳은 또 채워가는 작업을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완결제와 시멘트 섞은 물을 표면에 발라주며 마감 미장 작업을 시작합니다. 완결제와 시멘트 섞은 물은 바닥의 강도를 더 높여주며 바닥 몰탈에 침투하여 바닥에서 올라오는 수분을 막아주며 크랙도 방지해주고 바닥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마감 미장할 때 요령도 그렇습니다. 테두리 쪽부터 미장을 높은 곳은 깎아주고 낮은 곳은 채워주며 미장을 해줍니다. 테두리 쪽 미장이 끝나면 가운데 또 레벨을 보며 미장을 마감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항상 순서는 테두리부터 하고 가운데는 나중에, 테두리하고 마지막으로 가운데 미장을 해주는 것이 미장하기에 편하기도 하고 좋기도 합니다. 마감할 때도 항상 레이저로 이렇게 띄워보면 높은 곳과 낮은 곳이 항상 보입니다. 미장을 잘못했다라기보단 미세한 차이들을 레이저 레벨기로 섬세하게 잡아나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생긴 것답지 않게 섬세하다고. 저는 섬세하게 생겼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가 봅니다.
레이저 레벨기를 놓고 테두리 쪽부터 높고 낮음을 구분해가며 천천히 섬세하게 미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성격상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제가 잘 못 견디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업에 보완에 보완을 하다 보니 레이저까지 켜가면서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바닥 미장할 땐 마감이 무엇인지 알고 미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루면 수평을, 데코 타일이면 면을 중점적으로 어디에 기준점을 가지고 집중해가면서 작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루를 까는데 면에만 집중하고 있고 장판을 까는데 수평에만 집중을 하며 작업을 하다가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모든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바닥에 마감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강도도 잘 나올 것입니다. 여기까지 서울바닥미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